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십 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클리블랜드 루이스 오티즈 삼 승 육 패 사 점 영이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오일 양키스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티즈는 원정에서 놀라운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최근 홈에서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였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신시내티 웨이드 마일리 십팔 점 영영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오일 밀워키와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서 이 이닝 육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일리는 좋을 때의 모습과는 확실히 거리가 있는 편이다. 일단 선발 마일리는 불펜보다는 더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선발 클리블랜드의 우위. 불펜진. 클리블랜드 태너 바이비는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에이스의 역할을 어느 정도 해냈다. 이후 불펜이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이 점 차 승리를 지키는 데 성공. 일 점 이 이닝을 삭제해버린 케이드 스미스는 신인 시절의 위력을 잘 이어가고 있는 듯하다. 신시내티 브래디 싱어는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어느 정도 버텨주는 데 성공했다. 이후 불펜이 사 이닝을 삭제하면서 싱어의 승리를 지켜내는 데 성공. 조금씩 승리조의 안정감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다. 관건은 역시 접전에서 잘 버틸 수 있느냐다. 불펜 클리블랜드 우위. 타격. 클리블랜드 워커와 오커트 상대로 보 네일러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홈 경기에서의 타격은 심각한 레벨이다. 특히 십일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계속 문제가 되는 부분. 거의 라미레즈와 콴의 투맨쇼로 버틴다는 느낌이 강하다. 신시내티 잭 갤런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로 사 점. 그리고 딱 그게 전부였다. 즉, 홈 경기에 어울리는 결과물을 냈다는 이야기인데 프로그레시브 필드로 가면 이 점이 오히려 약점이 될 수 있다. 득점력의 하락은 일단 단단히 각오해야 할 듯. 타격 신시내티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오티즈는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다. 문제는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좌완 상대 약점이 두드러지는 편이고 마일리는 그런 팀을 잘 잡아내는 좌완이라는 점이다. 이번 경기는 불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양팀 모두 현재 불펜의 소모도는 극도로 높은 편. 그렇지만 이런 때야말로 홈 어드밴티지가 크다. 홈의 이점을 가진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클리블랜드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신시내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피츠버그 마이크 버로우스 일 승 일 패 오 점 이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오일 휴스턴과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버로우스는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일단 홈 경기라는 점에서 오 이닝 정도는 잘 버텨줄 거란 기대는 해볼 수 있는 편. 마이애미 유리 페레즈가 드디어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복귀한다. 이천이십삼 년 데뷔에서 오 승 육 패 삼 점 일오의 투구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페레즈는 토미존 수술을 받으면서 이탈했고 긴 재활을 거쳐서 드디어 돌아오는 상황이다.
다만 재활 등판의 내용은 극과 극이긴 했는데 제구 문제가 메이저에선 불거질 수 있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피츠버그 스킨스는 칠 점 이 이닝 이 안타 일 실점. 이번에는 실책 때문에 실점이 나오는 불운이 터졌다. 이후 불펜이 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그 사이에 결승점이 나오면서 일 점 차 승리. 그러나 또 스킨스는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마이애미 베네치아노와 깁슨은 불펜데이의 일각을 잘 이행했다. 그러나 진짜 벌크 투수인 벨로조가 삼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불펜의 전체적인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 그러나 보직이 항상 변수다. 불펜 피츠버그의 우위. 타격. 피츠버그 크리스토퍼 산체스 상대로 이 점 칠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부진하기 그지없는 피츠버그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었다. 일곱 개의 안타 중 장타는 이 루타 한 개. 타선의 부진은 시즌 내내 문제가 될 것이다. 마이애미 드류 라스무센 상대로 이 득점. 그러나 이후 템파베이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역전의 빌미를 주고 말았다. 그래도 라스무센을 상대로 득점을 올렸다는 건 이번 원정 경기에서 어느 정도 기대를 걸게 해주는 포인트일지도 모른다. 타격 마이애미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아마도 타격만 놓고 본다면 마이애미가 우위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피츠버그 특유의 늪야구가 변수가 될 듯. 버로우스와 페레즈의 투구는 현 시점에선 거의 막상막하. 결국 불펜이 관건인데 접전 상황에서 마이애미의 불펜은 접전에 약하다는 문제가 있다. 접전에 강한 피츠버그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피츠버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마이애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필라델피아 잭 윌러 육 승 이 패 이 점 구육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윌러는 야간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시즌 최악의 투구가 나온 바 있다. 한번 로테이션을 걸으면서 휴식을 취했는데 이는 윌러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시카고 컵스 매튜 보이드 오 승 삼 패 삼 점 영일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오 일 워싱턴 원정에서 칠 점 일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보이드는 기대 이상의 안정감을 꾸준히 유지하는 중이다. 원정 투구의 기복이 조금 있긴 하지만 큐에스 이상의 투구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임에 틀림없다. 선발 필라델피아의 우위. 불펜진. 필라델피아 크리스토퍼 산체스는 칠 이닝 이 실점으로 자신의 몫을 톡톡히 해냈다. 직후 등판한 오라이온 커커링의 일 이닝 무실점 역시 좋은 모습. 문제는 타선이 단 일 점에 묶였다는 점이다. 일단 불펜이 무실점 투구를 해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하다. 시카고 컵스 케이드 호튼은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 공격적인 투구가 오히려 화를 낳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삼 이닝을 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긴 했지만 타자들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그대로 패배. 불펜의 안정감 자체는 유지하고 있는 편이다. 불펜 컵스의 우위. 타격. 필라델피아 폴 스킨스 상대로 삼 회 초 상대의 실책을 묶어서 일 점. 그러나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 득점이 되고 말았다. 원정에서 타격이 엄청나게 가라앉은 편이었는데 홈에서 살아날 수 있느냐가 시리즈의 성패를 좌우할 것이다. 시카고 컵스 플레어티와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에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지 못한 게 결국 패인이었다. 팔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뭐라고 변명도 할 수 없게 하는 포인트. 터커와 스즈키, 피씨에이 삼 인방이 어떻게든 경기를 풀어줘야 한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두 팀 모두 현재 타격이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 편. 윌러는 홈 야간 경기라는 강점이 있고 필라델피아는 원정 경기에 아쉬움이 많은 팀이다. 의외로 후반전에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필라델피아 최대의 문제는 접전에서 불펜이 힘을 잘 쓰지 못한다는 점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시카고 컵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시카고 컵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보스턴 브라이언 베이오 이 승 일 패 삼 점 구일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베이오는 역시 원정보다는 홈 경기 투구가 더 좋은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인 바 있다. 일단 이번 경기가 홈 경기라는 것만으로도 베이오에겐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템파베이 셰인 바즈 오 승 삼 패 사 점 구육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오 일 텍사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바즈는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홈 경기에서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문제가 나왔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타입의 투수라는 점 역시 이번 경기의 약점이 되기에 충분하다. 선발 보스턴의 미세 우위. 불펜진. 보스턴 양키스와의 시리즈에서 보여준 불펜의 모습은 나쁘지 않았다. 다만 리드를 잡고 있을 때의 불펜 운용은 좋은 편이지만 오히려 동점 상황일 때의 투구가 아쉬운 편. 어떻게 채프먼까지 보내느냐가 관건이다. 템파베이 드류 라스무센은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충실히 제 몫을 해냈다. 이후 불펜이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역전의 기틀을 마련해냈다. 불펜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원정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 불펜 막상막하. 타격. 보스턴 타격의 기복은 은근히 심한 편. 최근 우완 상대 타격은 살짝 아쉬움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전체적으로 원정에서 홈으로 돌아왔을 때의 타격 자체는 좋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승부를 걸어볼 여지가 있는 편이다. 템파베이 마이애미의 오프너 전략에 막혀있다가 벨로조를 공략하면서 얀디 디아즈의 동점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리면서 역전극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좋은 타격감이 급격하게 떨어진 건 불안한 부분. 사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원정 첫 경기 타격이 좋은 타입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템파베이는 사이트러스 시리즈에서 복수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분위기로 원정으로 간다는 점이 포인트. 그렇지만 원정의 바즈는 신뢰를 할 수 없다는 점이 문제다. 베이오의 투구는 홈에서의 투구가 조금 더 낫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듯. 그리고 리드를 잡고 있다면 어떻게든 보스턴의 불펜이 막아줄 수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보스턴 레드삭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보스턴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템파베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밀워키 에런 시바레 일 승 일 패 오 점 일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칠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시바레는 홈 경기의 호조를 어느 정도 원정으로 이어가는 데 성공했다. 기본적으로 홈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오십육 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애틀랜타 크리스 세일 삼 승 사 패 이 점 구삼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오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세일은 야간 경기의 호조를 꾸준히 이어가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이긴 하지만 야간 경기의 강점을 유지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선발 애틀랜타의 우위. 불펜진. 밀워키 프레디 페랄타는 육 이닝 일 안타 무실점으로 에이스가 무엇인지 보여주었다. 그러나 직후 등판한 자스트리즈니가 결정적인 홈런을 허용했고 이 점이 결승점이 되어버렸다. 이후 애쉬비의 이 이닝 무실점은 아쉬움이 가득한 편. 애틀랜타 스펜서 스트라이더는 육 이닝 삼 안타 사 실점. 알비스의 실책으로 결승점을 허용한 건 너무나 아쉬웠다. 이후 불펜이 이 이닝을 삭제하긴 했지만 이 팀의 불펜은 리드 상황에서의 투구는 메이저리그 최악 레벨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 불펜 밀워키의 우위. 타격. 밀워키 신인 버젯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사 안타 완봉패. 장타는 단 하나도 없었고 득점권에선 칠 타수 무안타로 극도로 부진했다. 최근 홈 경기 득점력은 상당히 떨어지는 편인데 이 점이 이번 시리즈 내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이다. 애틀랜타 랜던 루프 상대로 삼 점. 그러나 올슨 혼자서 삼 타점을 올린 걸 제외하면 다른 타자들은 제 몫을 해내지 못했다. 주말 시리즈는 맷 올슨이 혼자 끌어갔지만 그 결과는 시리즈 스윕 패배. 원정에서의 타격 부진은 매우 심각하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양팀 모두 현 시점에서 타격이 좋다는 말은 죽어도 할 수 없는 편. 시바레는 홈에서 강점이 있고 세일은 야간 경기에서 무적의 투수다. 관건은 역시 불펜. 최근 애틀랜타는 십이 점 차의 리드를 전혀 지키지 못하고 있는데 이번 경기마저 그렇게 될 경우 금년 시즌은 접어야 한다. 이번 경기의 집중력은 조금 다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애틀랜타 승리. 승일패 애틀랜타 승리. 핸디 밀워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세인트루이스 안드레 팔란테 사 승 삼 패 사 점 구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안타 칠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팔란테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오월의 호조가 막판부터 끊겨버렸는데 홈 경기에서 한번 무너지면 크게 무너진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토론토 호세 베리오스 이 승 이 패 삼 점 육칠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오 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베리오스는 홈 경기의 강점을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반면 원정 투구는 조금 아쉬운 편이지만 그래도 큐에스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게 지금의 베리오스일 것이다. 선발 토론토의 우위. 불펜진. 세인트루이스 맥기비의 깜짝 등판은 육 이닝 사 실점으로 대실패. 이후 불펜이 삼 실점을 더 허용하면서 완패를 완성시켰다. 승리조가 아닌 투수들이 등판하는 날은 역시 기대를 걸기 힘든 게 이 팀의 불펜일 듯. 어찌됐든 리드를 잡는 게 전제 조건일 것이다. 토론토 보든 프랜시스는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여전히 부진의 늪을 벗어나지 못했다. 직후 등판한 메이슨 플루아티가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그대로 케이오. 이후 불펜이 삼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긴 했지만 버스는 이미 떠난 뒤였다.
역시 이 팀의 불펜은 그냥 승리조만 믿고 가야 할 기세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세인트루이스 커쇼 상대로 단 일 점으로 막혀있다가 다저스의 불펜 상대로 이 점을 올리면서 결국 삼 점으로 마무리 지었다. 커쇼에게 부진한 것도 있지만 좌완 상대 타격이 부진했다는 점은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는 포인트. 십 타수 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살아있다는데 만족해야 할 것 같다. 토론토 조라이언 상대로 삼 점. 그러나 미네소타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기세는 거기에서 끊기고 말았다. 장타의 실종, 그리고 상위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듯. 아직 전체적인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의 반등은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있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최근 우완 선발 투수 상대로 세인트루이스의 타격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 베리오스의 공략은 보기보다 쉽지 않을 듯. 반면 토론토의 타선은 이전보다 훨씬 원정에서의 투구가 좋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물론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은 리드를 잡으면 위력적이지만 이번 경기는 그 리드를 잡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사 토론토 승리. 승 일 패 토론토 승리. 핸디 세인트루이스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엘에이 에인절스 키쿠치 유세이 일 승 오 패 삼 점 이삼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보스턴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키쿠치는 다섯 개의 볼넷을 내주는 등 원정에서의 문제가 고스란히 드러난 바 있다. 홈에서도 제구 문제는 있지만 구위가 확 올라가는 타입인지라 홈에서만큼은 오십육 이닝을 확실히 막아줄 수 있을 것이다. 애슬레틱스 제프리 스프링스 오 승 사 패 사 점 육육의 등판 가능성이 높은 편. 오 일 미네소타와 홈 경기에서 벌크 투수로 나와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스프링스는 여전히 홈 경기에서 약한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하고 말았다. 반면 원정에선 대단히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반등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엘에이 에인절스 타일러 앤더슨은 사 점 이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 홈 경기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했다. 이후 불펜이 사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주긴 했지만 타자들이 힘을 내지 못하면서 결국 석패. 그래도 승리조가 나오지 못하는 날 치고는 참 잘 던졌다고 할 수 있다. 애슬레틱스 제이콥 로페즈는 사 이닝 일 실점으로 다시 부활. 직후 등판한 션 뉴컴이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이후 나머지 이닝을 승리조가 막으면서 사 점차 승리를 완성시켰다. 홈에서 불펜이 살아난 건 원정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불펜 에인절스의 우위. 타격. 엘에이 에인절스 커비 상대로 사 회 말 터진 테일러 워드의 이 점 홈런이 처음이자 마지막 득점이 되어버렸다. 부활한 커비 상대로 이 안타 십사 삼진으로 그대로 케이오. 시애틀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건 아쉽지만 하루쯤은 쉬어갈 때가 되긴 했다. 애슬레틱스 스가노를 무너뜨리면서 사 점. 그리고 베이커 상대로 맥스 먼시가 쐐기 홈런을 터뜨리면서 오 점. 앞선 경기의 부진을 벗어나는 데 성공했다. 구 타수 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이 팀이 계속 보여줬어야 하는 포인트. 역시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줘야 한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양팀의 색깔은 상당히 비슷한 편이다. 선발에 의존하고 타자들은 홈런에 의존한다. 그런데 문제는 이번 경기가 에인절스의 홈이라는 것.
이 점은 애슬레틱스의 장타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부분이다. 물론 스프링스는 원정에서 강하고 에인절스 타선은 좌완 상대로 매우 약한 편이지만 이는 어슬레틱스 역시 마찬가지고 불펜의 안정감은 에인절스가 더 낫다. 후반에 강한 엘에이 에인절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엘에이 에인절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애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샌디에이고 닉 피베타 육 승 이 패 삼 점 이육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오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피베타는 육 회까지 잘 던졌지만 칠 회 불펜이 제대로 분식회계를 하는 바람에 실점이 확 올라갔다. 원래 홈에서 극단적으로 강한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 최대의 강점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엘에이 다저스 더스틴 메이 삼 승 사 패 사 점 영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메이는 홈런 한 발을 제외하면 매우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그러나 홈과 원정의 괴리가 워낙 심한 투수이기 때문에 원정의 메이는 아무래도 기대가 어려운 게 현실이다. 선발 샌디에고의 우위. 불펜진. 샌디에이고 신인 버젯은 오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기대 이상의 쾌투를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삼 점 이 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짜릿한 일 점 차 승리를 지키는 데 성공. 그러나 셋업인 제이슨 아담의 투구 내용이 갈수록 흔들린다는 점은 절대로 좋은 소식이 아닐 것이다. 엘에이 다저스 클레이튼 커쇼는 오 이닝 일 실점 칠 삼진. 원정에서 강한 금년의 특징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타자들이 득점을 올려주면서 승리를 지키는 데 성공했다. 최근 불펜을 보면 그야말로 아랫돌 빼서 윗돌 메꾸는 격인지라 운용 난이도가 확실히 높아 보인다. 불펜 샌디에고의 미세 우위. 타격. 샌디에이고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삼 안타. 그 삼 안타 중에 매니 마차도의 결승 솔로 홈런이 있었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다면 연장전에 들어갈 뻔했다. 원정 타격감이 극도로 떨어졌는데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엘에이 다저스 맥기비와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무키 베츠의 솔로 홈런 포함 칠 점. 한동안 득점권 집중력 문제가 있었는데 직전 경기에서 이를 극복했다는 점은 고무적인 부분이다. 일단 원정 타격이 살아났다는 게 중요한 부분. 삼 루타를 때려낸 김혜성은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 타격 다저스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양팀 모두 시리즈 최종전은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다. 이번 경기는 나름 기세의 대결이 될 수 있을 듯. 하지만 두 팀 모두 이동의 피로도 여파를 이겨내기 쉽지 않은 게 현실이기도 하다. 이런 경기는 결국 투수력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고 선발과 불펜 모두 샌디에고가 우위에 있다. 다만 두 팀의 특성상 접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 투수력에서 앞선 샌디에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샌디에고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샌디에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애리조나 메릴 켈리 육 승 이 패 삼 점 사삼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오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켈리는 로드 워리어의 능력을 유감없이 보여준 바 있다. 그리고 금년은 홈 경기 투구가 더 좋은 투수라는 점 역시 이번 경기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대목이다. 시애틀 에머슨 행콕 이 승 이 패 오 점 일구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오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행콕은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호조를 이어갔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반면 원정의 투구가 다시금 흔들리고 있다는 건 전형적인 시애틀 투수구나 싶은 포인트. 선발 애리조나의 우위. 불펜진. 애리조나 잭 갤런은 홈런 세 발로 사 실점. 그리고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어버렸다. 남은 일 점 일 이닝을 불펜이 무실점으로 막아내긴 했지만 타자들이 제 몫을 하지 못하면서 결국 결과는 패배. 지금보다 홈에서 불펜의 안정감이 더 나아져야 한다. 시애틀 조지 커비는 칠 이닝 이 안타 이 실점 십사 삼진으로 완벽 부활. 이후 불펜이 이 이닝을 삭제하면서 일 점 차 승리를 지켜냈다. 무뇨즈가 살아났다는 점은 드디어 이 팀의 불펜이 다시금 올라올 수 있다는 이야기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애리조나 브래디 싱어 상대로 단 이 점. 그것도 유지니오 수아레즈의 솔로 홈런을 포함한 득점이었다. 서스펜디드 게임 이후 원정에서 타격감이 바닥을 뚫고 들어가 버렸는데 홈에서 살아날 수 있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할 듯. 코빈 캐롤의 타격이 지금보다는 더 좋아져야 이야기가 될 것이다. 시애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일러 앤더슨 상대로 삼 점. 그러나 잔루 열한 개는 아쉬움이 많다. 에인절스의 불펜 공략 실패는 현재 이 팀의 타격이 원정에서 이전과 같지 않다는 이야기. 칼 랄리가 쉬는 날은 확실히 장타력에 아쉬움이 남는 편이다. 타격 애리조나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애리조나의 타격이 가라앉았다. 그러나 시애틀 역시 현재의 타격은 좋을 때와의 거리가 있는 편. 켈리는 역시 홈에선 강점이 있는 투수고 승리조도 서서히 살아날 수 있는 상황이다. 물론 시애틀의 타선은 칼 랄리를 앞세워 이번 경기도 장타를 노리겠지만 이 팀의 불펜은 리드 상황이 아닌 접전에선 힘을 쓰지 못한다. 홈의 이점을 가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사 애리조나 승리. 승일패 애리조나 승리. 핸디 시애틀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